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이혼 시 부부는 그간 함께 형성한 재산을 자신의 기여도에 맞게 나누어 갖는데 이를 재산분할이라고 합니다. 결혼 생활 중에 부부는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하여 재산 명의를 결정합니다. 일반적으로 세금 등을 고려하여 한 명의 이름으로 재산을 보유하고 형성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각종 청약, 예금, 보험 등의 경우 소득이 더 높은 사람의 이름으로 보유하는 것이 세금에 이롭기 때문에 이렇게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재산 분할을 하게 된다면 결국 한쪽이 일방적으로 상대방에게 돈을 나누어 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나 부부 중 누구의 명의로 되어 있는지와 무관하게 결혼 생활 중에 형성된 것이라면 양자 모두의 노력과 기여가 반영되어 있다는 것이 통설입니다. 따라서 분할을 해주는 쪽에서는 다소 억울하다고 느낀다고 하더라도 원칙적으로 이것이 전부 자신의 것이 아니었던 만큼 제 주인을 찾아가는 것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렇다면 소득이 더 적은 쪽, 즉 통상적으로 분할을 받아가는 쪽이 유책 배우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법원은 유책 배우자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재산 분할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재산 분할과 혼인 해소의 유책 사유는 별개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유책 배우자의 경우 본인의 잘못된 행위로 인해 결혼을 깨뜨렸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위자료를 지급해야 합니다. 그러나 위자료의 액수는 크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매우 억울한 상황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불륜을 저지른 사람은 이혼 시 위자료를 지급합니다. 이 금액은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사이에 해당합니다. 반면 재산 분할의 경우 자산가라면 몇 억대의 분할을 해주어야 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결국 배우자가 불륜을 저질렀고 심하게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재산을 나누어 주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재산 분할 자체를 전부 방어할 수는 없지만 그 액수를 낮춰갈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가정에 집중하지 못하였음 등을 토대로 하여 상대의 기여도를 최대한 낮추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접근입니다. 또한 상대와 조정을 통하여 합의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형사 고소를 통한 합의금 수령 등 여러 가지 요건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유책 배우자라고 하더라도 재산 분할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자체가 소멸되는 것은 아닌데요. 분할을 해주어야 하는 상황에서 방어를 원한다면 전문 변호사와 다각도로 접근해 보는 게 좋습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